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빼맨. 죽을라고, 이씨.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왜 저러는 거야, 나한테. 이지. 방금 에코 이지 들으신 분. 이지. 이번 판은 에코 정글 해보도록 할게요. 상대 정글 스카너네요, 스카너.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고대 유물이 나와버렸구만. 우리 서포터는 오른이네? 뭐지, 이번 판? 이 판 막판이니까 좀 빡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접은 정복자 너프 영향 별로 없어요. 거의 없다고 봐도 돼. <clears throat> 미드 탈론이 저만해요. 한 방에 파이크 녹일라고 저마 들었네. 하고 내 위치 걸렸다. 아, 자존심 싸움 과연. 아, 가면 따겠다. 빼봐, 빼봐, 빼봐. 너 집 가고 있지? 나이스. 가고 있을 것 같더라. 야, 뭐야, 미드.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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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일로 도망간다, 얘. 일로 도망가네?
묻혀버린 건가? 에코 무시하냐? 잠깐만. 일로 넘어오지 않을까? 안 넘어오네. 아, 제발 하지마 그런거. 라인 빨리 밀고 집이나 가. 얼른 빨리 집이나 가, 친구야. 아, 모르겠다. 이제 미드 안 봐줄게요. 모르겠다, 나는 너를. 뜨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이스. 좋아요. 고대 유물을 픽한 스카너, 너에게 철퇴를 내린다. 스카너 정글은 좀 아니지 않나? 아무리 좋은 면을 봐주고 싶어도 스카너 정글은 선 넘었지. 빨리 jungling해서 룸맵 띄운 다음에 빡carry 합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를 찍네? 차단할게요. 왜 나를 왜 찍어? 이거 없네. 왜 찍었어요, 저를? 모르겠는데, 나는? 깜짝 놀랐어, 나는. 파이크가 나 찍길래. 미드를 그렇게 커버해줬는데. 아, 갱당해서 찍은 거예요? 뚝배기 깨고 싶다. 아트록스가 이길 것 같은데? 야, 스카너랑 똥챔. 아, 졌네. 너무 욕심부리긴 했어. 근데 집을 안 갔어, 이 친구가. 와드도 다 있었는데 아쉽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생각해보니까 우리 팀에 승급전 2명 있는데. 그러게요. 애들 승급하기 싫나? 승급전, 플레 3 승급전 있을걸요, 우리 팀에? 2명? 탈론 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와, 내가 무리하다니. 룬메알이라 너무 무리했다. 아, 하필 중력포네? 나 근데 사실 궁 있는 줄 알았어.
나보다 잘났다면 그 손 들어보길.
나이스, 다행이다. 아, 궁 있는 줄 알았어. 너무 급하게 했다, 그쵸? 룬메아리가 떴으니까 당연히 궁이 있다는 그런 편견을 가지고 있었어.
네가 가진 게 뭐?
한 명만 죽어라. 제 앞을 다 들어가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바로 스타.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개싸움이네요, 개싸움. 한번 해보자고, 누가 이기나? 개싸움의 에코가 되게 좋긴 해. 세다야. 와, 맞췄다. 저거 하려고 오른 서포트 했구나. 에코 정글이 지금 정글 중에 제일 좋아요. 넘사야. 다른 것들에 비해서. 그브랑 에코가 지금 좀 넘사긴 해요. 근데 에코 카운터가 없는 건 아니에요. 사일런스 정글이 에코 카운터거든요?
여긴 내 무대라고.
재뿔거인 스카너네요. 재뿔거인. 저거 할 거면 근데 포식자가 좋지 않나? 굳이.
의심 나 액 네 편. 친구가 작별하기 전에 진짜를 찾아.
나 궁 16초. 지금 파이크랑 나랑 똑같은 생각하고 있다. 이거 bottom dive다.
탐사는 너로 아직 안 끝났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Oh shit.
적을 처치했습니다.
Oh shit. 야, 여기 어딘가 있는데? 아, 얘 집 보내면 안 되는데? 아, 죽었구나. 어떻게 잡았대?
태깅은 예술이야. 내가 더 강력한 예술에 내 영혼의 조각을 새겨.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너무 빠르다. 빛의 망토구나. 개빠르네. 흡수한 이동 속도를 흡수해갖고 더 빨라졌어. 그쵸? 개빠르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우리 팀. 여기 와드.
시간을 앞질러 인류를 향해 덤벼.
야, 스카너 동해번쩍 서해번쩍인데? 모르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알아서 하도록.
더블
아, 나이스.
너 같은 애들
쉬바나는 AP 쉬바나 한타 때 엄청 좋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벨트 나오겠다 이거. <laughs> 자존심 싸움. 와, 자존심 싸움.
끝내주지 내 인생.
리얼 미드 자존심 싸움 개오진다. 서로 뺄 수 있었지만 절대 빼지 않는. 마간신만 나오면 좋을 텐데.
기다려 순간 성적 파티.
죽었네요, 파이크.
제압되었습니다.
맞았어도 안 위험했을 것 같은데? 아니야, 맞을걸. 맞을걸, 이거. 맞았어도 안 위험했을 것 같은데. 내 시야 좀 뚫어주지 않을래? 와드. 아, 반갑습니다. 근데 신발 없이 벨트가 나오길래 갔는데 신발이 더 좋은 것 같아. 너무 느려. 이야.
포탑 방패가
이야. 뭐야.
처치했습니다.
네, 요즘 카밀 저게 유행인가요, 여러분? top 라인 망하면 버리고 걸어서 bottom 오는 거? 이거 할만한데? 안에 들어갈 수가 없었다. <laughs> 아, 요즘 저게 유행이야? top 라인 망하면은 <laughs> 그냥 bottom 걸어오는 거?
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Real top들. 와, 뭐냐 너? 나 방금 니 Q에 살기를 느꼈다. 레드 없다 너는 씨발. 누구랑 누구랑 싸우는 거야? 나한테 그런 게 아닌데? 아니, 저한테 한 게 아니에요. 궁을 썼는데 궁 때문에 평캔이 됐대. 오른이랑 싸우고 있는 것 같은데? 파이크랑 싸우는 건가? <laughs> 서렌 나왔다. <laughs> 아, 내가 파이크 차단해놨구나. 파이크랑 싸우는 거구나. 내가 파이크 차단해놨어, 생각해보니까. 졸라 웃기네. <laughs> 졸라 웃기네 진짜. 급발진 오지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빼맨. 죽을라고, 이씨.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앞에 노플. 죽을라고 자꾸 앞에서 깐죽깐죽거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그니까 왜 스카너를 했냐 친구야. 다른 거 해라, 다른 거. 저분 스카너만 하시는 분인가? 그렇게 생각하면 좀 미안하긴 한데 스카너는 아니지. 스카너는 너무 안 좋잖아. 진짜 하지 마라. 진짜 하지 마라. 아오 진짜. 아, 잘 참았다. 아, 바드 잡고 죽을까 생각했는데 진짜 잘 참았다 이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왜 저러는 거야 나한테. 이지. 방금 에코 이지 들으신 분. 이지. 에코 이지 이랬는데? <laughs>
오늘을 지키지 못하면 내일은 없어.
이지. 나도 명품템 받고 싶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명품템 받고 싶어. 존냐 가긴 좀 아쉬운데? 라바돈을 한 번에 뽑을까? 어우, 뺏어먹을 것 같더라. 강타 썼다 그래서. 꺽. 궁 없죠 얘? 넌 끝났어. 이거 진짜 스킨. 아, 스킨 진짜.
척하는 놈들 없는 세상 정말로
제압되었습니다.
얘 노플이잖아. 깝치지 말라고.
어차피 안 될 거 덤비기 왜 덤벼.
어차피 안 될 거 덤벼. 왜 덤벼? 에코가 내가 하고 싶은 말을 그대로 해주는데? 야, 이거 스킨 좋다. 그 인식 시스템이 있나봐요. 라바돈 나오죠? 나도 명품템 받을래.
라바돈 떴어. 근데 14레벨. 14레벨이 돼야 되잖아요. 13인가? 주문력 419. 좋아요. 풀감은 블루로 채우자. 리치베인 가긴 해야 되는데. 그냥 좀 끝내줘. 죽여달라는데? 죽여주고 싶은데 너희가 너무 열심히 막는데? 목숨 걸고 막는 것 같은데?
난 새 지평을 창조. 아이언에서 다이아를 향해.
아이언에서 다이아를 향해. 오, 에콜랩 잘한다. 아, 반갑습니다. 골드까지 올렸어요? 축하드려요. 뭐야 이거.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졸라 잘 막는구만. 나는 기필코 막는구만 이것들. 전령 박치기도 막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아, 룸메 터져서.
아군이
아니, 목숨 걸고 막잖아 니네. 아니, 목숨 걸고 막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때릴 수만 있으면 펀치만 뻗으면 졸라 센데. 펀치를 뻗기가 힘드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넌 끝났어.
파괴했습니다.
나와봐, 나와봐.
파괴했습니다.
지옥으로 보내줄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3타로 잡을 것 같은데? 안돼! 젠장. GG.
소환사분의 게임을.